오늘의 주제는 거래처별 초기 이월인데 여기 문제 보시면 어, 여기에 음, 기초정보, 기초정보라고 있죠. 아이고, 다시 여기 기초정보관리라고 있죠. 여기에서 우리가 학습한 게 뭐냐면 회사 등록 학습했고요. 거래처 등록 학습했고, 제가 진짜 중요하다고 했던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학습했고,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일로 온 겁니다. 야, 일로 와서 정기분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원가명세서, 잉여금 처분계산서까지 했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거래처별 초기이월. 거래처별 초기이월의 문제의 난이도는 하, 아주 쉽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환경등록 이런 거 필요 없죠. 이거 필요 없고, 여기 마감 후 이월 필요 없고, 이렇게 해서 나온 배점이 몇 점이냐면 십팔 점입니다. 십팔 점. 우리가 실기를 이제 오십 점 이상 맞추는 것이 목표예요. 일단 오십 점 이상 맞췄다라고 하면 통상적으로 합격한다라고 보는데, 오십 점에서 십팔 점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상당히 많죠. 그래서 여기서 거래처별 초기이월이 십팔 점이고요. 지금 우리 일반 전표 있죠. 일반 전표가 열 문제 삼 점이에요. 열 문제 삼 점이면 얘가 열 문제 삼 점이면 얘가 몇 점이죠? 삼십 점이죠. 맞죠? 지금 우리 결산 문제 있잖아요. 결산 문제가 통상적으로 세 문제 정도 나온다고 보면 세 문제에 삼 점이면 얘는 몇 점이냐면 구 점이에요. 지금 배점 현황을 이해 가시죠? 오십 점이 목표인데 여기서 십팔 점을 먹으면 우리가 필요한 점수가 몇 점이냐면 몇 점이 되는 거예요? 삼십이 점이 되는 거죠. 맞죠? 삼십이 점을 우리가 더 득하면 되는데 지금 일반 전표가 가장 많은 배점을 갖고 있고 결산에서도 이제 구 점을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외에도 이제 우리가 조회 문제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문제에서도 한 십 점 정도 돼요. 구 점에서 십 점 정도. 요렇게 합해서 삼십이 점을 득하려면 어디를 많이 치중해야 되는가? 일반 전표에도 어 좀 많이 점수 배점이 있으니까 요거 크죠? 크죠? 맞아, 점수가. 그리고 일단은 요 준우 문제라고 표현하는데 제가 기초정보 등록 문제 십팔 점은 놓치지 말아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놓치지 않아야 되는데 좀 틀린다고 하면 여기 정기분 손익계산서 틀린다고 하면 왜 그러냐? 이것 때문에 기말 땡땡 재고액은 어디서 고친다 그랬죠?
요거는 재무상태표에서 고치는 것이다 라고 했었죠. 맞죠? 요거 때문에 잘 틀려요. 한 번만 더 언급 한번 해보면, 정기분 손익계산서에 가서 예를 들어서 어 여기에 나오는 여기 나오는 요 기말 상품 지역 이런 것들을 고쳐라 라고 하면 요거 여기서 고쳐진다, 안 고쳐진다? 안 고쳐진다 이 말이에요. 얘는 어디서 고치냐면 비에스 가서 고쳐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요거 때문에 이 부분 조심하셔야 된다. 나머지는 굳이 틀린다면 여기 정도에서 틀리지 않을까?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어, 근데 얘도 난이도로 하면 중하 정도 돼요. 어렵진 않아요. 오늘 학습하는 거래처 초기 이월은 아주 쉬워요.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갈게요. 경영과 회계의 거래처별 채권 채무 잔액은 다음과 같다. 문제에서 거래처별 초기 이월 메뉴에 등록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재무상태표에 있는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거래처가 입력이 되어 있어야 돼요. 거래처가 입력이 되어 있고 어, 재무상태표가 입력이 되어 있으면 이 문제는 이제 풀어집니다. 자, 현재 문제에서 여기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래처별 초기 이월 클릭. 자, 거래처별 초기 이월을 클릭하니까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죠. 물론 이제 불러오기를 누르면 전부 다 재무상태표의 데이터가 불러와집니다. 재무상태표의 데이터가. 그러나 하나씩 입력해도 무방합니다. 제가 둘 다 우리 한번 해봐요. 자, 코드에서 에프 투 누릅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 입력하면 입력이 안 돼요. 그래서 에프 투를 누른 상태에서 에프 투를 누른 상태에서 외상 매출금하고 엔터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화면을 했더니 여기 이제 숫자가 들어오는데 이 숫자는 어디에서 들어온 거다? 재무상태표에서 들어온 겁니다. 이 숫자가 틀리면, 이 숫자가 틀리면 재무상태표에 가서 외상 매출금을 클릭한 상태에서 이 금액을 고치셔야 돼요. 그런데 이 자체의 숫자가 틀리는 문제는 잘 안 나와요. 거의 안 나와요. 제가 거의 보기 힘들 정도니까. 얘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에 빨간색이 지금 떠 있는 것이 보여지죠. 이 빨간색이 사라지면 정답입니다. 이 빨간색이 사라집니다. 에프 투가 포인트. 전부 다 에프 투로 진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대형전자 입력할 때 여기 딱 클릭하고 여기에 대형 이렇게 안 쳐진다 이 말이죠. 뭘 해야 된다는 거죠? 에프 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에프 투를 하시고 대형전자의 금액 얼마? 팔천. 자, 입력하시고, 자, 그 아래 다 입력 한번 해볼게요. 인타컴 일오공 플러스 플러스 에프 투 마포 오 플러스 플러스 하고 엔터를 딱 치는 순간, 엔터를 치는 순간 빨간색이 사라지죠. 이러면 정답입니다. 자, 지금 제가 어떤 작업을 했냐면 얘를 다 입력하는 순간 여기에 즉 차익이 사라졌죠. 그러면 정답입니다. 시험 칠 때는 이제 어떤 모습으로 나오느냐라는 건데, 제가 보니까 시험 칠 때는 요 계정 과목이 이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여섯 개 정도만 나와 있어요. 여섯 개 정도만. 예, 굳이 다 안 불러가지고 안 부르는데 여기서 이제 불러오기 누르면 재무상태표에 있는 데이터가 다 불러와져요. 딱 이렇게 불러오기 누르면 안 불러지네요. 음. 불러오기 누르면 아, 예, 정기본 재무상태표에서 데이터를 불러오시겠습니까? yes 누르면 싹 다 불러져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는 방법도 있다 이 말입니다. 받을어음을 클릭한 상태에서 받을어음을 클릭한 상태에서 여기에 오른쪽에 클릭하시고 그 다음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받을어음에서 오른쪽에 클릭한 상태에서 그 다음 우리 단축키 뭐 눌러야 되죠? 음, 에프 투. 굳이 이야기하자면 여기 핵심 키는 에프 투입니다. 대형전자 칠십 플러스 플러스 엔터 에프 투, 마곡전자 사십 플러스 플러스 엔터 에프 투, 마포전자 일오이공공 플러스 엔터 하고 나서 하단에 봤더니 차익이 없는 것이 확인이 되죠. 거래처별 초기이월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게 외화 장기 차익금 같은 경우에도 아래에 이제 차익이 영으로 뜨면 정답인 거죠. 지급어음 클릭하고 아래에 영이 뜨면 정답인 겁니다. 여러분들 정답 확인은 아래에 차익이 영이 되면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이것을 거래처별 초기 이월이라고 합니다. 거래처별 초기 이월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